별 생각을 많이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. 별 생각을 많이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. 지금 5년 다 돼요. 어떤 때는 그 언어 구사나 이렇게 행동이
음.
너무 내가 놀랬다니까요, 그냥.
그렇지. 멀쩡한 거예요.
예, 아주 요즘 그러니까 뭐 지극히 정상인 거예요, 지극히 정상.
항상 있는 게 아니야. 그렇지, 그렇지. 그럴 때도 있어야지.
그러다가 또 갑자기 한 또 뭐 한 시간, 2시간 정도 지나면 또 바뀌고 그래요. 별 생각을 많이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. 근데 그냥 옆에만 있는, 만약에 없다 생각하면 가정을 한번 해봤거든요. 있는 게 너무 고마워요.
그러니까 가만히 내 옆에 있어주는 것 자체.
네, 자체가.
음.